연장이 그렇게 길지는 않아서 본인하고 굉장히 좀 궁합이 잘 맞는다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예원 선수 십삼 번 홀 플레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페어웨이 중앙으로 잘 왔어요.
비거리가 백구십삼 미터. 일단은 티샷을 드라이버로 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예.
페어웨이 벙커까지 도달하지 않는 클럽으로 선수들이 대부분 티샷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린과 그린 사이
어.
우그린을 사용하고 있는데 좌그린으로 올라갔습니다. 저럴 경우에는 이제 홀에서 가깝지 않은 그린 밖에서 드랍을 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곳, 다만 이제 핀에 가까워지지 않는 곳에 이제 드롭을, 무벌타 드롭을 하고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린에 올라갔던 이예원 선수, 릴리프를 받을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곳에 그린 밖에 드롭을 하고 이제 플레이를 합니다.
예. 오.
음, 네, 조금은 신경이 쓰이는 파퍼트를 남겨놓겠습니다.
예. 전홀.
중요한 파퍼트. 네.
아, 잘 막았습니다. 이예원. 팔 언더파 잘 지켜냈습니다.